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희 팀장입니다. 자, 오늘 올뉴 쏘렌토 차량 준비했습니다. 에이치아이디 들어가 있는 프레스티지 등급의 올뉴 쏘렌토 준비했는데요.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관리 상태 매우 좋은 녀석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그리고 요새 들어 댓글에 많이 달리는 키로수 그렇게 많으면서 무슨 그 정도 금액을 받냐, 이 차량에 대한 금액은 진짜 아무 말 못하실 정도로 저렴한 매물 준비했습니다. 이 차량 올뉴 쏘렌토 이 점 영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십오 년형에 일 인 신조에 십이만 킬로가량 주행했습니다. 근데 무사고입니다, 여러분. 도어 단순 교환 있는, 도어 두 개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하부에 누유 없이 성능 올 양호한데 오늘 이 차량 천삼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올뉴 쏘렌토 금액 보시는 분들 혹은 매물 조금이라도 찾아보신 분들, 십이만 킬로대의 십오 년형의 이 흰 색깔 갖고 있는 올뉴 쏘렌토 하면은 원래 평균 시세 천사백오십 이상이라는 거 보이실 거예요. 아실 거고. 오늘 차 천삼백구십만 원에 진짜 자신 있게 준비한 매물이고요. 앞쪽부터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지금 면발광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잘 나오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아래쪽으로 안개등 들어가 있고요. 전면부 그릴 부분부터 해서 굉장히 깔끔한 차량의 디자인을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범퍼나 본네트에 스크래치 없는 차량이고요. 앞유리 깨져 있다든지 금가 있다든지 그런 부분 역시나 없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앞 타이어 상태, 타이어 칠십 퍼센트가량 남았고요. 휠 컨디션 주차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죠. 자, 사이드 미러에는 리피터 들어가 있고요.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외판 상태 보면 여기 앞 뒷도어 쪽에는 아쉬운 문코 흔적과 요 뒤쪽에 아쉬운 생채기 조금 약간만 존재하고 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외판 상태 요거 외에는 다른 부분은 문제 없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뒷타이어 상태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았습니다. 뒤쪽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주차 스크래치가 조금 덜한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올뉴 쏘렌토 뒷대로등 면발광 들어가 있는 대로등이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면발광 라인 켜놨습니다. 면발광 나와 있을 때 확실히 뒤쪽에서 시인성 좋은 이쁜 디자인 갖추고 있는 차량이고요. 트렁크 공간 볼 건데 오 인승의 차량이기 때문에 안쪽에 깊고 넓은 수납 공간 갖고 있었던 차량이에요. 순정 매트 포함되어 있고요. 밑에 쪽 들었을 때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에서 추가 수납함과 시공구 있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차량이고요. 트렁크 닫고 운전석 쪽 뒤 휀다부터 앞펜다까지. 운전석 쪽은 반대쪽과는 다르게 스크래치 없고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었어요. 근데 여기 문을 가장 많이 열고 닫는 부분에 아쉬운 부패 흔적 몇 군데는 존재하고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고요. 에스유브이는 이 열 공간 중요하잖아요. 이 열 시트 컨디션과 공간 상태 보면요, 확실히 공간은 쏘렌토니까 넓은 공간감 갖고 있었던 차량이고요. 시트는 거의 새것 같은 시트 그대로를 유지하고 있었던 차량입니다. 고속 충전 단자 있는 것까지 확인되고, 도어 쪽에는 이 열의 열선 시트 있는 모습까지 볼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에 탑승해서 이 차량의 컨디션 확인할 건데 엔진 미션 상태는 매우 좋은 녀석이에요. 빨리 보실게요. 자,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했고요. 시동 걸어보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매우 깔끔하게 걸려요. 시동 자체는 디젤답지 않다라고 딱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 계기판상 경고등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칠천육백팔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스티어링 컨디션 깔끔하죠. 볼륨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있고 와이퍼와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전동접이 미러 작동 상태까지 양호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어요. 실내 등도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에 아래쪽에 선글라스 수납 공간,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 대시보드 쪽 부착물의 흔적은 보여지지 않는데 앞유리에 아쉬운 부착물은 있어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파트 부착을 해놨던 것 같아요. 센터페시아 내비게이션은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홈 버튼, 메뉴 버튼 전부 다 터치 패널 잘 먹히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라디오 상태,
멈춘 후에 손잡이 꼭 잡고.
라디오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비상등과 함께 에어컨 공조기능 오토로 들어가 있는데 현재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는 차량이고요. 통풍 시트와 함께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차량이에요. 아래쪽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이 구 컵홀더 그리고 오토 스탑 기능 있는 차량입니다. armrest 공간, 재떨이와 함께 넓은 공간 갖고 있었던 차량이고요. 후진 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순정답게 드라이빙 어시스트까지 잘 달려 있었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자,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많은 SUV 세 대 중에 한 대인데, 물론 이제 다른 거 두 대는 이제 뭐 티볼리랑 산타페가 있겠죠. 조금 영한 디자인 쪽으로 조금 더 영한 디자인을 갖추고 싶다면 이 쏘렌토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조금 금액 대비 가성비를 누리고 싶다 하시면 산타페. 근데 나는 이렇게까지 큰 에스유브이가 필요 없다면 티볼리가 맞는 것 같아요. 이거 중고차 이렇게 SUV 많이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많이 느끼는데, 확실히 이 쏘렌토의 실내 디자인이나 외형적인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디자인은 얘가 가성비가 제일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근데 또 산타페는 더 프라임부터 보셔야지 요 정도 연식을 볼 수가 있다는 점 말씀을 따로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네, 이렇게 옵션 상태까지 살펴봤는데 일 인 신조로 운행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디젤 관리 잘 돼 있는 녀석을 준비했습니다. 이 올뉴 쏘렌토 동급으로는 이제 산타페 더 프라임이 있는데요. 사실 이렇게 살짝 산타페 더 프라임의 이미지 띄워볼게요. 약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너무 영하게 된 차다 보니까 산타페 디엠과 더 프라임은 살짝 올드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 올뉴 쏘렌토는요, 오히려 이번에 그 사 세대 나온 거 있죠? 엠큐포 걔보다 외형은 아직까지도 얘가 더 이쁘다라는 평이 돌 정도로 외형, 디자인 인기 있는 매물 천삼백구십만 원에 무사고 성능 올 양호 차량 십이만 킬로미터 달린 매물 준비했고요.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시거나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상단 대표번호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필승모터스 조준민 팀장이었습니다. 필승!